이거지. 아, 이번 판은 일반전입니다. 아, 그 이유는 테러가 공식에서 테러를 못하겠어요. 도일밴이 하도 많아가지고 도일이 풀리면 적팀이 노빠꾸 선픽으로 바로 가져가 버리고, 도일을 했는데도 어, 마지막에 원딜이 물려서 죽는, 뭐 터지는 판이 연속 두 판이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못 찍었는데, 아, 이게 마지막에 물린 게 제일 문제네요. trooper 한타를 해야 되는데 그걸 하기 전에 무조건 물려서 죽거나 아니면은 무리하게 다이브 쳐서 죽거나 이런 경우 때문에 승패가 갈리는 것 같습니다. 어, 적팀에, 적팀에 원딜이 한 명밖에 없네요. 근데 그게 별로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막는 애들이 많거든요, 이러면. 일단 호타로 막을 테고. 아, 근데 호타로밖에 안 막겠네요, 보니. 일단은 뭐 한번 스무스 한번 해볼게요. 네, 뭐 테러는 하고 싶고 할 공식은 못할, 공식은 할 수 있는 환경이 아, 잘 안 만들어지고 이러니까 그냥 일반에서라도 테러 해야지 어떡하겠습니까? 오, 주소. 아니 이게 왜 걸려? 자, 건물이랑 같이 공격해주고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번 타워를 갑니다. 쟤네들 공성 속도가 매우 느리네요. 그래서 이 번을 또 까줍니다. 근다 펴주시고, 이렇게 이제 잽니다. 근달, 아, 이거 어퍼를 한 번 더 받고 싶었는데 그러다가 죽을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일단 한타 시주가 전 성장하면서 일 번 타워 바로 갈게요.
혼자만 즐기다니.
오케이, 카인. 참고로 저 카인 제 파티원입니다. 네, 방패로 맨날 뻐겨주는 그 친구 맞아요. 어, 잠깐만, 일단 근다 있으니까 조금 돌리다가 짤게요. 어, 저기 아마 누군가가 막으러 올 겁니다. 지금 맵에 안 보이는 거 보면 아마 막으러 왔을 거예요. 일 번 쪽에. 미리 빼는 게 상책이죠. 자, 이거 그리고 우리 팀이 라인 원딜이 없어가지고 이 번 타워를 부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제가 한번 목숨을 바쳐서 한번 이 번 타워를 한번 부숴볼까 생각도 들게 됩니다. 목숨 걸고 는 아니고 그냥 사, <laughs> 그냥 오 번 가겠습니다. 목숨을 걸기에는 적팀 너무 다 있네. 자, 여기 난간이 좋았던가 기억이 안 나네. 여기 어디 걸었노? 네, 좋았네. 자, 호타루야 막으러 와야지. 아마 막으러 올 겁니다 지금. 오케이, 난, 난간 좋고요. 번지.
아군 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약간 지금 피곤한 상태라 가지고. 오케이, 호타루 지금 막으러 왔었죠 아까 전에. 저기 맵에 있는 거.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우리 팀 다 털렸고. 그렇지, 우리 팀 다 털렸고요. 자, 이제 잼. 오, 너무 느리다. 망했어. 오, 그렇지. 어, 잠깐만, 좆됐는데? 아, 이 뒤에 제케 많았으면 저 정도 부숴주겠지. 그렇지. 부숴줘야죠. 지금 왼쪽에 지금 호타루 막고 있을 것 같거든요. 아니, 호타루 오른쪽. 자, 지금 자네트 삼 초죠. 어퍼 줬어. 아니다, 이제 살아났네. 아씨. 잼이다. 오, 한 번 살려줘. 잘못했다. 뿅! 이제 살았고요. 자, 신발 찍고 기동성을 더해서 테러를 좀 더 수월하게 해야겠습니다.
아, 자이언트 중앙. 자, 과연 오케이, 아무도 안 맞고 있어요. 아무도 안 맞고 있을 땐 달려갑니다. 아, 이거 립을 먹고 싶은데 어퍼를 낭비하기엔 좀 그래서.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털렸네. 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으러 와야죠. 안 막으러 갑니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막으러 왔네요. 아, 죽었고. 일단 이 정도면 개이득입니다. 지금 적팀은 오 번 타워 밀지도 못했는데 우리, 저희는 오 번이랑 수호 타워를 밀었죠. 이득 봤어요. 아, 까비. 베이튼 아깝고요. 벌방 없나? 어, 평타 아깝고. 그럴 수 있지. 자, 불멸자 살아났고. 자, 이제 호타루가, 호타루가 왼쪽에 있습니다. 어, 아, 이거 한번 가줘야 되네. 오케이, 호타루가 왼쪽에 있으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좆됐다. 한번 살려줘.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네 명. 오케이. 지금 자이언트가 살아나기 때문에 지금 저쪽 중앙으로, 아니, 그 뭐고 저기로 못 걸거든요.
아군 타워가
일단 번지 하고요. 깔 수 있는 거라도 까야죠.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제 치명을 차줍니다. 치명이 터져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근데 그거 아십니까? 공식전이랑 일반전이랑 그 타워에 들어간 데미지랑 호자한테 들어간 데미지가 다릅니다. 똑같은 템 세팅으로 공식전이랑 일반전에서 호자를 쳤을 때 데미지를 비교해보시면 해보시면 알, 아실 거예요. 저는 이제 저번 시즌 이제 난간 호자 연구할 때부터 그걸 알았었거든요. 일반전이랑 공식전이랑 뭔가 좀 다른 겁니다. 제가 이제 공식전이랑 일반전을 좀 번갈아 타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떨 때는 뭐 초스 칠천팔백 뜨고 어떨 때는 뭐 칠천삼백 뜨고 이러니까 이상한 거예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랜 기간 동안 그거를 몰랐었는데 제가 영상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제 영상을 보면서 공식전은 데미지가 더 많이 뜨고 타워나 초, 호자한테, 네, 지금 팀이 저 아, 걸로 가죠. 지금 신속하게 달려가겠습니다. 아, 아까 전에 뭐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아, 그 하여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데미지가 다릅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오케이, 잘했고. 네, 헬레나 이제 살아난 거예요. 오, 그리고 호타루가 지금 오고 있겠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안 오네? 예졌네. 아, 이거 말한다고 약간 집중력이 딸려. 지금 피곤해서 또 집중이 좀 딸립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팀이 또 한타 잘 풀었습니다. 저 여기 근처에 있다. 이 브금이 바뀌는 거 보고 알 수 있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앞으로 자신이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브금이 바뀌는 거 듣고 하시면 돼요.
공격받고
우와, 잠깐만, 한 번만 살려줘. 착한. 우와! 이게 죽네. 저기 거의 저기, 저걸 너무 오랫동안 켰는데. 그렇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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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포칼립스. 아, 죽었고요. 제케일 안 보이네. 제케일 형님, 오케이. 제케일 형님 위치 보였고요. 지금 다섯 명 저쪽에 다 있어요. 그럼 날라가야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타루 날라오는 것만 대충 보고 한번 저 호타루 막아봤죠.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립 좀 먹고 가야겠다. 어. 좋아, 일단 돈은 대충 벌렸고요. 이천사백 원 나쁘지 않네. 자, 여기서 이제 키, 초스 이 정도 띄워주고, 이제 여기서 trooper 한타를 한번 노려봅니다. 이제는 trooper 한타 해도 될만하거든요. 초스로. 이제 제가 삼 장 가면은 트루퍼 결정적인 딜이 나오기 때문에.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망할 뻔했네. 잠깐만, 잠깐만. 테라 한번 가볼만한데? 너 하고 있어 봐봐. 하고 있어 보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지금이 기회다, 지금이.
오, 오케이. 부수고 줬으면 이득이지. 호타로 빠, 뺐거든? 오케이. 호타로 뺐으니까 한타 이겨야지. 뭐야? 뭐에 죽었어? 아, 저걸 또 들어가서 주워주네? 그럴 수 있지. 오케이. 이 대 이. 팀 잘 세워봤네요. 오케이. 헬라 물었다. 아, 이건 제 한타 빨리, 빨리 달려가겠습니다. 결정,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지. 아, 이거 호타로밖에 안 남았거든. 둘 다 쿨타임. 둘 다 쿨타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시해요. 얘들아, 제발 호자 좀 쳐줘. 십 초밖에 안 남았거든. 와, 이거 호자를 안 치네. 오케이, 호자 맞았고요. 째라, 이제. 와, 호자를 왜 안 치지? 그럴 수 있지. 메리 받고 바로 초스 받게요. 아! 잠깐만. 아! 오케이, 먹었다. 바쁘다, 아이가. 아, 그렇지, 먹었지. 어딜 지금 잡기를 지금, 어? 어딜 지금 잡기를 합니까? 도일 앞에서. 일로 와봐라. 좀 맞자. 어? 뭐야? 오케이. 하지만 명을 재촉하는. 아니? 아, 이 기권 방지용 기권을 합니다. 까꿍. 나도 상관없어요. 아, 뭐야 이거? 아, 렉. 아니 뭐 그것 때문에 어퍼가 안 나가네.
잠깐만, 한번 얘들 한 번만 살려줘. 어차피 이겼습니다. 뭐 저를 집중 마크한다고 어차피 될 일도 아니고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음, 뭐 이번 판은 무난하게 이긴 것 같습니다. 무난하네요.